한동안 뜨겁게 지지고 볶는 철판 요리에 사로잡혔다면 이번에는 철판의 편견을 당당히 깬 이색적인 음식을 만나보죠. 그런데 이 엄동설안에 웬 아이스크림?
이거는 추울 때 뭐야 지맛이야.
철판에 어떻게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지는지 신기해요.
한겨울 추위도 잊게 만드는 차가운 철판 요리가 바로 이곳에 있다는데? 눈길, 발길 사로잡는 화려한 스킬에 저마다 시선 집중. 오가는 손길만큼이나 재빠르게 만들어지고 있는 이것이 바로 철판 아이스크림?
와, 너무 신기한데요? 이거 철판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처음 봐요, 저는.
철판은 뜨거울 거라는 편견을 당당히 깨고 제 한 몸 차갑게 올려 아이스크림을 탄생시킨 철판. 돌돌 말아먹는 이색적인 아이스크림에 남녀노소 모두가 찾는 신개념 디저트라는데.
철판을 원래 지글지글 끓어야 제맛이라고 생각했는데 막 차갑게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으니까 되게 이색적인 것 같아요.
철판 아이스크림 완전 맛있고 신기해요.
요즘 인싸들이 찾는 핫한 디저트인 만큼 그 종류도 무한가지란다.
그 특수 제작된 철판이라서요. 네, 영하 사십오 도까지 떨어지는데 이 위에 그 생과일하고 그 아이스크림 원료를 넣어서 잘 으깨주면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탄생합니다.
특히 생과일을 갈아 만든 베이스에 갖가지 제철 과일을 넣어 만든 요 생과일 아이스크림이 최고 인기. 덕분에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이스크림이란다.
직접 보는 건 처음인데 보니까 재밌는 거 보는 맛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과일이 씹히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기존 슈퍼 아이스크림보다 <laughs> 상큼한 것 같고, 그리고 어, 겨울에는 아이스크림 별로 안 먹는데 어, 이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서.
때로는 뜨겁게!
때론 차갑게!
찢고 볶는 철판 요리는 최고예요!